오늘은 만들기 쉬우면서도 참 어려운 아메리칸 쿠키 스타일의 쿠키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. 화면에 지금 재료 소개가 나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미리 다 계량을 어떻게 같이 해야 되는지를 화면 보고 하시면 하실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들어간 도구, 스패츌라, 채, 그리고 핸드믹서 정도 이렇게 화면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맨 처음에 버터는 지금 글씨하고 같이 보고 계실 텐데요. 밑에 자막처럼 미리 냉장고에서 꺼내가지고 요즘같이 날씨가 따뜻할 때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만 상온 상태에서 휴지를, 아, 휴지가 아니지. 그냥 놔두면 알아서 좀 부드러워지거든요. 근데 이거는 꼭 지켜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버터 온도가 너무 따뜻하면 설탕이 또 금방 녹아버려가지고 쿠키가 퍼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냉장고에서 꺼내서 적당한 손가락을 쓱 넣어봤을 때 이렇게 푹 들어가는 정도가 중요해요. 근데 온도를 알려드린다고 그대로 하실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잘 기억했다가 그 방법대로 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 화면에도 지금 제가 설명을 해놨죠. 그래서 휘퍼가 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설탕이 섞이면서 기포, 그러니까 공기하고 설탕이 버터 사이로 스며들면서 이렇게 포근포근한 상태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상태로 될 수 있게끔 크림화를 잘 해야 되는데 이런 아메리칸 쿠키들은 대부분 설탕량이 꽤 많기 때문에 설탕을 다른 사블레나 머핀 같은 그 배합과는 차이가 커요. 그래서 그것처럼 설탕을 그냥 대충 두 번 이렇게 나눠서 넣으면은 설탕이 제대로 녹지 않아서 쿠키가 딱딱하고 그 다음에 모양도 이렇게 설탕이 흘러나온 것처럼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리고 분화구 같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걸 막고 싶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거의 편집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걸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. 틀어놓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설탕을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 분량을 넣고 난 다음에 벽에 튄 버터와 설탕 그 혼합물을 스패츌러로 싹싹 긁어서 가운데로 모아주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설탕을 또 나눠서 넣는 게 꼭 필요합니다. 대부분 한 세네 번 정도로 나눠서 넣으면은 설탕이 어지간히는 녹거든요. 그리고 휘핑을 해보면 처음에 그 믹싱볼이 흔들릴 정도로 튕겨나가던 게 많이 부드러워진 거를 화면에서도 느낄 수가 있죠. 자, 이 정도로 섞고 난 다음에 이제 설탕을 또 나눠 넣으시면 됩니다.
생각보다 휘핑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? 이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서 버터하고 설탕을 혼합을 해야 설탕이 그래도 어느 정도 녹아서 모양을 예쁘게 유지할 수 있는 정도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거를 유의해서 시간을 잘 보고 따라 하시면 아무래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스패출러로 이렇게 벽에 튄 버터를 싹싹 긁어 모아가지고 가운데로 모아줘서 그 설탕과 버터가 잘 섞일 수 있게끔 안 섞이는 부분이 없게 저렇게 모아주는 공정이 꼭 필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버터하고 설탕이 섞인 정도의 상태는 화면에 보시면 약간 뭐 분리가 되는 듯 만 듯 하는데 이거보다 더 부드러운 것보다는 저 정도 상태가 딱 알맞아요. 그러니까 시간을 그대로 보고 따라 하시면 제일 좋을 거예요. 그래서 질감을 눈으로, 손으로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그때는 영상을 안 보고 혼자 만드셔도 잘 만드실 수가 있겠죠.
자, 이제 계란을 섞을 차례인데요. 화면에서도 보시면 제가 거의 무슨 거품 올리는 것처럼 굉장히 잘 핸드믹서로 풀어주고 있죠. 이게 알끈 때문에 한꺼번에 계란이 후루룩 쏟아 들어가면 훨씬 더 분리가 빨리 될 수 있어요. 이거는 뭐 기름하고 물을 섞는 거나 마찬가지일 정도로 계란 안에 수분이 많이 있는데 이 버터의 지방과 수분이 만나면 분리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리를 최대한 막고자 노른자 안에는 또 유수분을 같이 잡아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잘 섞여서 분리가 되지 않게 조금씩 흘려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일 마지막에 다 섞고 난 다음에 한쪽 벽에다가 저렇게 제일 세게 핸드믹서를 속도를 높이고 벽에다 털어내면 휘퍼 날에 붙어있는 버터 반죽들이 많이 떨어져 나오죠. 그렇게 한 다음에 저렇게 손으로 탁탁탁 쳐서 안에 있는 반죽을 최대한 밖으로 떨어뜨리고 난 다음에 섞는 게 중요합니다. 가루 종류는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요. 저렇게 두 번이나 세 번 정도에 나눠서 빠른 속도로 섞어주시면 됩니다. 화면은 좀 제가 빨리 감기를 했어요.
저는 아이스크림 스쿱이 있어서 아이스크림 스쿱으로 그 쿠키를 분할했는데 혹시 없으시면 그람수를 달아서 하셔도 되고, 이게 대충 한 18개 정도 나오는 분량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크게 만들고 싶으시면 아무래도 개수를 줄이면 되겠죠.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숙성을 합니다. 그리고 예열을 미리 해두시고요. 온도를 한 195도로 높였다가 5분 팬닝 한 걸 넣고 난 다음에 5도 정도 낮추셔도 되고요. 온도는 집에 있는 오븐마다 다 각자 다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기준 온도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. 저렇게 해서 테두리를 잘 눌러서요. 모양을 만들어주면 저 상태 그대로 구워져 나오기 때문에 완성됐을 때 쿠키 모양이 훨씬 예쁠 수 있죠. 그래서 한 김 나가고 난 다음에 식힘망으로 옮겨서 저렇게 그 누름, 이렇게 부침개 누를 때 쓰는 저런 도구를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쿠키를 옮기면서 떨어뜨릴 위험도 없고 모양도 그대로 유지가 돼서 훨씬 더 예쁘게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레시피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. 질문은 글을 남겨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